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회복과 성장을 돕는 따스하고 선한 빛 은하수 반짝이에요. 삶은 매일 버겁고 힘들지만 지금처럼 행복할 용기를 낸 여러분 정말 멋지세요. 오늘은 감사일기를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, 하루를 성찰하며 기억에 남는 상황을 떠올립니다. 두 번째, 그 상황에 대한 감사 대상을 정해보세요. 우리는 부모님, 선생님, 친구, 이웃, 집, 학교, 학원, 사회시설, 나라, 자연, 식물과 동물, 예술, 생활, 도구, 옷, 음식, 책, 건강, 변화, 깨달음 등에 감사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매일 혹은 자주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감사일기를 씁니다. 습관은 시간과 공간에 깃든다고 해요. 아침 일찍 책상에서, 저녁에 취침 전 침대에서 칭찬 감사일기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도록 여러분만의 시간과 장소를 정해보세요. 네 번째, 모든 문장은 감사해요 혹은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하고요. 때문에 라는 말보다는 덕분에 라는 예쁜 말을 사용해 주세요. 자, 그럼 제가 예시로 두 개의 글을 읽어드릴게요. 첫 번째 예시입니다. 날씨가 추워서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집에 오니까 따뜻했다. 온수로 샤워하고 포근한 잠옷으로 갈아입은 지금 기분이 정말 좋다. 따뜻하게 쉴 수 있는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 두 번째 예시글이에요. 숙제 공책을 집에 두고 왔다. 검사할 때 마음이 조마조마했는데 선생님이 내 말을 믿어주셨다. 덕분에 기분이 좋아서 수업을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다. 선생님, 너그럽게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때요? 여러분도 감사일기 잘 쓸 수 있죠?
너무 길게 잘 쓰려고 노력하지 말고 한 줄을 쓰더라도 꾸준하게 쓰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파이팅!